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캠핑생활입니다. 지난번 타프 설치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는데요. 지난 영상은 제가 오른쪽 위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 영상을 보시고 가장 많이 질문하신 내용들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이트 크기가 좁은 경우에는 어떻게 설치를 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았고, 두 번째는 바람이 많이 불거나 날씨가 좋지 않을 때 타프 설치를 어떻게 응용해서 변형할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타프의 변형 응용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분의 사이드 폴대와 다양한 길이의 스트링, 탄성 스트링 코드를 크기별로 가지고 계시면 더 응용하기가 편하신데요. 캠퍼님들이시라면 이 정도는 여분으로 챙겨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편의상 이 액세서리 줄로 대신해 보겠습니다. 타프를 설치를 하실 때 사이트 크기가 좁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지만 사이트가 좁다면 어쩔 수 없이 팩의 위치를 조정을 해야 됩니다. 원래 이 정도 위치에 팩이 있어야 되지만 안쪽으로 조금씩 밀어 넣었는데요. 대신에 타프의 처마 라인과 이어지는 그 라인의 비율은 유지를 했습니다. 보통 사이트가 좁게 되면 메인 폴대와 스트링의 각도가 확보가 되지 않는데요. 최소한 사십오 도 이상이 확보가 되어야지만 타프 폴대를 제대로 힘을 받쳐서 당길 수가 있는데, 이렇게 폴대와 팩의 위치가 가깝게 되면 그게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메인 폴대의 길이를 약간 낮추는 겁니다. 보통 한 마디 정도를 낮추면 약 사십 센티미터 정도를 낮출 수가 있는데요. 두 번째 방법은 폴대를 안쪽으로 살짝 기울이는 거죠. 이렇게 함으로써 폴대와 스트링의 각도를 좀 더 확보하게 되고 좀 더 힘을 받게 되는 구조가 됩니다. 이렇게 폴대를 낮추고 각도를 확보를 하면 바람에 좀 더 안정적으로 버틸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타프는 바람에 약한 편이고요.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심할 때는 우선 메인 폴대를 한 마디 정도 빼서 약 이백사십 센티미터 정도의 메인 폴대로 바꿔 끼워줍니다. 슬라이딩 폴대가 있으시다면 조금 더 원활하게 높이 조절을 가능하시겠죠. 자, 그리고 사이드 폴대 네 곳을 모두 빼주시고요. 이대로 바로 지면에 박아도 되지만 저는 보통 탄성 스트링 코드를 이용해서 바닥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되면 약간 더 공간 확보에 유리하고요. 보시다시피 양쪽 사이드 면이 완전히 막혀서 좌우로 들이치는 바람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내부 공간은 좁아지는 건 어쩔 수 없겠죠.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이런 방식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상황은 한쪽으로 바람이 많이 불거나 한쪽에 프라이버시를 지켜야 되는 그런 경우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왼쪽 부분은 원래 있던 대로 그대로 두고요. 반대쪽 부분에 사이드 폴대 두 개를 연결해서 개방감을 확보를 해줍니다. 사이드 폴대 쪽 스트링은 지붕의 가운데 쪽을 향하도록 대각선 방향으로 설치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한쪽 면은 완전히 막혀서 바람도 막고 프라이버시도 지킬 수 있고요. 반대쪽은 또 개방감을 확보를 해서, 어, 두 가지 장점을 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 방법을 한쪽이 도로랑 접해져 있을 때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해 그쪽을 내리고요. 반대쪽은 경치가 좋은 쪽으로 개방감을 누리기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양이 독특하죠? 두 번째 방법은 바람이 어느 정도 불지만 그렇게 많이 불지 않는 경우, 개방감과 또 바람을 막는 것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경우에 사이드 폴대 두 개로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렉타 타프 측면에 가운데에 아일렛 구멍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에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드 폴대 한 개를 연결을 해주고 스트링을 고정을 해줍니다. 스트링은 지붕 가운데를 향하게 되겠죠. 그럼 보통 이런 형태가 되고요. 사각 모서리 부분은 스트링만 연결을 해서 마찬가지로 바닥에 팩을 박아줍니다. 팩을 박을 때는 지붕의 가운데 부분, 타프 지붕 중앙 쪽을 향해서 대각선으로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어, 모형이다 보니까 약간 주름이 잡혔지만 실제로 설치를 하게 되면 꽤 멋진 모양이 나옵니다. 내부에서 보면 일반적인 렉타 타프 설치 방법과 달리 조금 더 다이나믹한 모습을 보여주죠. 그래서 개방감과 또 어느 정도 프라이버시 보장을 동시에 해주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설치 방법도 아주 간단하고요. 스트링은 지붕 가운데 쪽을 향하도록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방법은 어, 처음에 설치했던 그 폐쇄형 방법의 단점이 내부 공간이 좁다라는 단점이 있는데요. 만일에 슬라이딩 폴대를 가지고 계시거나 이백사십 센티미터짜리 되는 사이드 폴대를 가지고 계시다면 어, 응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타프 중에서 앞쪽 면에 별도의 아일렛이 추가로 되어 있는 타프들이 있는데요. 그 경우에는 앞에 이렇게 기둥을 세 개를 세워서 내부 공간을 좀 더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트가 전체적으로 작은 경우에도 이 방법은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긴 폴대가 많이 필요하다라는 단점은 있지만 내부 공간감도 확보할 수 있고 또 좁은 사이트에서도 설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타프를 설치했는데 비가 많이 오거나 폭우가 내리면 렉타 타프의 경우 구조상 가운데 부분에 물이 고일 수가 있습니다. 이걸 그대로 방치하시면 타프가 무너지기도 하고요. 물벼락을 맞으실 수 있는데 이럴 땐 가운데 아일렛 구멍에다 타프 스트링을 연결해서 가볍게 당겨주시면 타프 지붕에 물길이 생겨서 원활하게 배수가 이루어집니다. 양쪽에 하나씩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귀찮으시면 망치를 걸어 놓는다거나 생수통을 걸어 놓으셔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바람이 엄청나게 강한 경우, 예를 들면 돌풍이나 태풍이 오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통 캠퍼분들이 스트링을 보강을 한다거나 타프 메인 폴대를 조정한다거나 이러시는데요. 정말 위험할 때는 어, 우선 사람부터 피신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유가 있으시다면 이렇게 폴대를 모두 뽑아서 타프 스킨으로 안에 있는 장비들을 그대로 덮어서 두시면 됩니다. 어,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시다면 이 상태로 바닥에 타프를 팩을 박아 놓으시면 좀 더 안전하겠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